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만성피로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게 고통스럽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다면 만성피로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만성피로, 단순히 피곤한 것과는 다릅니다. 6개월 이상 지속되는 극심한 피로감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를 말합니다. 이런 만성피로가 계속되면 우리 몸에 다양한 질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로 감기에 자주 걸리고 심하면 폐렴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 불안, 불면증과 같은 정신 건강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병, 갑상선 질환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정말 무섭죠? 만성 피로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우리 몸의 경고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만성 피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은 만성피로 극복의 기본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 밸런스를 맞춘 식단은 필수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적절히 섭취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스트레칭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피로를 이기는데 도움을 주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먼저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현미, 통곡물, 콩류, 견과류, 생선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도 좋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철분은 빈혈을 예방하고 에너지 생성을 돕습니다. 콩류, 녹색 채소 등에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 씨앗류, 녹색 채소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물이나 차를 자주 마셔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은 신진대사를 돕고 피로 물질 배출을 촉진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통해 만성 피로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